들어가는 겁니다.
있어서 부딪혀도 그냥 통과되고 했었는데 여기는 그냥
또 처음부터 위에서
예, 금빛대진입니다.
튀겨버렸어요.
다이브해서 뒤로 도시는 분이 있는데 그러면 실격이니까 밑에서 지나가서 위로 돌고 지나가서 위로 돌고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는 게이트 올라가시면 됩니다.
연습 경기가 시작이 됐고요. 예, 지금 안내가 한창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연습 경기다 보니까 선수들이 코스에 좀 적응하는 상황이 있고,
위로 딱 가서 그냥 내리고 떨어뜨려.
저기 멀리, 예, 게이트가 이게 에어 게이트다 보니까 prop의 게이트가 손상이 돼서 지금 보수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네.
prop의 게이트가 손상이 돼서 보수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예, 오늘은 예상보다 참여 선수 수가 조금 적은 것 같아요. 예, 여기 조별 현황을 표를 조금 일정표와 현황표가 있어서 보여드리면, 위에 보시는 게 지금 대진표입니다. 저 색깔대로 LED 색깔이고요. 뒤쪽에 보이는 56번, 15번, 16번은 Freestyle, 예, Freestyle 대진표고, 위에는 14조까지 레이싱 참가자입니다. 오늘 일정은 이렇게 되고요. 지금 벌써 연습 경기가 시작이 돼서 예선 1차가 잠시 후에 시작이 될 예정입니다. 아직 조별 연습이 이제 4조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에어게이트가 손상돼서 경기가 조금 지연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연습 경기가. 자, 선수들이 지금 좌석에서 대기를 하고 있고, 관중석은 아직도, 드론 레이싱이 이렇게 좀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인지 혹은 오늘이 예선전이기 때문인지, 관중석은 좀 한가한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관중석은 한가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자, 에어게이트를 열심히 보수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저도 지금 방금 연습 경기를 끝냈는데 보이는 것보다, 생각보다 예, 어서 오십시오. 생각보다 이게 게이트가 기둥이 두꺼워서 그런지, 생각보다 좁아 보입니다. 막상 달릴 때. 자, launch pad 부분도 선수들마다 지금 대부분 launch pad를 제거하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그 launch mode를 사용하시는 선수들도 있는데, launch mode보다는 저걸 좀 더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Launch mode를 사용하는 선수들은 거치대를 이용해서 launch mode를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출발 자세가 제한적이지 않은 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에어게이트 보수가 끝났고요. 이제 선수들이 연습을 위해서 조종석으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자, 안전을 위해서 저도 뒤쪽으로 멀찌감치 물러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4조 연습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보다는 모니터를 보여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죠? 모니터가 좀 더 현실감 있으니까.
깜깜해서 그런 건지.
기체 출발하는 모습은 한번 같이 보실까요? 조금 뒤쪽에서 지금 자, 게이트가 누워서 다시 바람이 빠져서 다시 보수를 하고 있습니다.
연습 경기 잠시 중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게이트가 또 누웠네요. 에어 게이트가.
그래서 항상 나가는 거예요.
자, 야구장이 넓다 보니까 스태프들이 저렇게 전동휠을 타고 다니는 상황도 볼 수 있습니다.
네, 외부들 분들.
우와. 자, 으짜.
또 쓰러졌어.
아이고.
세우는 거.
네. 이게 짐벌이 좀 이상하네요.
하다가 다운 하고 있는데 쓰러져.
핸드폰이 무거워서 짐벌이 좀 이상한 것 같습니다.
예, 그러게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튀어나도 안 되겠네, 진짜.
영상은 아직 안 잡히고 있어요.
예, 예, 그죠.
아직 영상은 안 잡히고 있습니다.
예.
연습 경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시작을 했는데 제대로 아직 진행이 되고 있지 않아서 좀 다시 기다렸다가 보수가 끝나면 다시 한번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시면 바로 있어요, 뭐. 아, 아니요.
고맙습니다.
20페어 왔어요.